안녕하세요. 오늘은 Fennel and Sesame Loaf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재료 준비부터 해볼게요. 처음에 해야 할 일은 우유 60, 오, 몰라세스는 어떤 맛일까? 이게 무슨 맛이지? 약간 대추 맛 나요. 대추차. 그러면 이거 계량해준 거를 살짝 데워주겠습니다. 1분 정도만 warm up 해주면 된다고 했거든요. 몰라세스가 우유에 다 녹았고 얘를 이제 식혀줄게요. 아침에 만들어두었던 르뱅이 피크를 친 것 같아서 이제 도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액체류를 섞어줄게요. 웜 워터 235인데 여기 다 안 들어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150 정도로만 넣어줄게요. 155 넣어줬고요. 이따가는 80을 넣어주면 되겠죠? 올리브 오일 30g, Flaxseed 7g. 얘를 섞어줄게요. 저는 이걸 샀거든요. 근데 레시피에는 crushed 된 거를 넣으라고 했는데 제가 빻아서 넣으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걸 샀는데 이게 잘 빠질는가 모르겠네. 아니, 이거 힘드네. 그게 있어야 되네. 가는 게. 나 가는 거 없는데. 그냥 통으로 넣을게요. 어떡해. 지금 너무 뭉쳐가지고 얘도 같이 넣어서 섞어줄게요. 물 아직 80g 남았다는 거 까먹지 말고 물을 좀 더 넣을까?
잘 섞어줬고 가루를 빨리 해줄게요. 솔검 80. 소금 9g. 가루를 섞어주겠습니다. 젤을 넣고 핸드믹서로 섞어줄게요. 조심조심. 반죽은 이렇게 끝이 났는데 오늘은 두 가지 색으로 만드는 거잖아요. 반으로 나눈 다음에 차콜을 넣어서 검은색 도우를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으아. 튀면 안 된다. 예전에 차콜은 커피에 들어간 것만 먹어봤는데 빵에 들어가니까 좀 신기하네요. 우와, 진짜 시까맣다. 우와, 얘는 어떻게 섞어야 되죠? 우와. 이제 반죽 두 가지가 다 완성이 됐고 실온에서 1시간 동안 발효시켜준 다음에 밤 동안 냉장고에서 발효시켜줄게요. 이제 반죽을 치대서 모양을 잡아줄게요. 가로 11인치, 세로 8인치로 네모나게 펴주고요. 이거는 잠시 옆에다 둘게요. 검은색 반죽도 같은 사이즈로 네모나게 펴줄게요. 이 반죽이랑 이 반죽이랑 합체해줍니다. 얘를 말아줄게요. 책에는 말아서 하라는 말은 없는데 이렇게 하면 예쁘게 나오지 않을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지금 반죽이 시꺼매지고 있어요. 예쁜 면이 밑으로 가도록 반죽을 넣어줄게요. 뚜껑을 닫고 실온에서 3시간에서 5시간 정도 발효시켜줄게요. 냉장고에 30분 동안 둘게요. 그동안 오븐을 예열하겠습니다. 냉장고에서 꺼냈고요. 스코어를 해줄게요. 이번에는 스마일로 스코어를 해줬어요. 너무 무섭게 생겼다. 원래 35분을 구웠었는데 이번에는 뚜껑 열고 45분 정도 구워줄게요. 온도는 400도로 내렸습니다. 10분만 더 해볼게요. 지금 10분을 더 구워서 나왔거든요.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할로윈 때 먹을 법한 사워도우가 완성되었습니다. 빵이 충분히 식은 다음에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아, 이게 몰라세스 냄새인가? 되게 꿀 냄새 같은 향이 나요. 예쁘다. 하트.